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제 슬슬 오빠 만나러 가볼까?
인상이 무서워졌다고요? 아니에요, 선생님.
<laughs> 뭐야, 오늘은 수염이 뭐야?
야, 오늘 좀 험한 일이 있어가지고 수박 표정이 이런 거예요.
오빠 오늘 왜 면도 안 했어?
수염이 잘한 거예요.
<laughs> 오빠 제가 왜 왔겠어요? 오빠 만나기 위해 화장 좀 하고 올게요.
예, 예, 예. 아, 화장하고 오신다고요? 아, 예, 예.
오빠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저 오빠 만나려고 수염 그렸는데 어떤가요?
그거 원래 났던 건가요, 그거?
아, 저도 방금 났어요.
아, <laughs> 아, 그럼.
오빠 근데 아직 남았어요. 우리 벨가누스 같이 깨야 돼요.
아, 이거는 금방 깨요.
어? 아닌데 찌릉 오빠는 되게 오래 걸렸는데.
아, 이제 찌릉님은 약간 사교육이고 저는 오늘 분위기를 공교육 분위기로 갈 거라서.
네, 오빠. 근데 오빠 저는 고등학교 때 사교육 말고 이비에스 위주로 갔는데 기대 한번 해볼게요, 오빵.
아니, 그게 맞죠. <laughs> Let's go. 갑시다.
출발! 오빠는 아직 귀 양쪽 다 멀쩡하시죠?
정신 빼고 다 멀쩡함. 신호탄만 한 번만 까주세요.
<laughs> 네, 오빠. 오빠 저한테 알려주실 게 뭐냐면요, 쿵쿵 따 이거랑요, 브레이스 타이밍이랑요, 그 큐브 머리 뜨는 거 그거랑요, 피자 알려주셔야 돼요.
네. 네. 다 알려달라는 거네요.
아, 그거 말고 기초적인 건 다 알죠, 오빠. 아, 오빠가 퍼스트.
어, 일단 가자마자, 어, 도발을 딱. 그렇지.
네, 오빠.
일단 돌진 피해주고.
어, 네, 오빠. 권능 냈고.
자, 머리 보고 이쪽이네.
혹시 오빠도 권능 다 먹어야 돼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드세요, 드세요.
네, 오빠.
그리고 근데 이게 도발을 잡으면은 머리에서 이제 버켓을 날릴 거잖아요.
네, 오빠.
그때 버켓 좀 천천히 당겨도 되고, 아니면 버켓을 쏘실 때는 꼭 아덴을 키시고.
네, 오빠.
지금 제가 권능이 없어서 딜을 많이 못하고 있거든요.
오빠 권능 안 먹고 뭐 했어요, 오빠 여태까지?
어, 아, 아까, 아까 다 뺏겼어요.
뺏겼어요? 누가 뺏었어요?
아, 네. 자, 일단 이거 재물. 자, 머리로 오고.
네, 제물 오빠.
자, 백, 백박 잘 보고. 어, 저예요.
오빠 제물!
뒤로 가서. 오케이. 끝나면은 머리에서 도발 넣고.
넣고 도발 지금요?
어, 오케이.
끝나고 넣을까요?
자, 이거 피하시고 끊어주면 더 좋고.
지금요!
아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
아이씨, 못 끊었어요.
굳이 이거를 안 끊어도 돼요.
네, 오빠.
아, 생존 위주. 비 떨어져요.
네, 오빠.
조심하시고. 예.
빠름이, 빠름이.
꼬리치기. 이런 거 끊어주면 좋아요. 이런 거. 갔어요.
페로몬은요, 오빠?
어, 조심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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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네, 오빠.
시커매진 다음에 일 분 삼십 초마다 무력기 나오니까는.
오, 시커매지고.
음. 네네네네. 천천히. 자, 이번엔 위에요. 이쪽이에요.
오케이.
천천히. 오케이. 잘했어요. 자, 도발 좋아요, 지금. 자, 어, 대, 대박 조심. 오케이. 나이스.
됐다! <gasps> 오빠 나이스예요.
일단은
네 오빠 저 알 것 같습니다. 근데 만약에 솔플을 했는데 못 깬다 그러면은 저 내일 수학은 어떻게
어
듀단아,
하죠?
내일은 일단은 오늘은 저를 했기 때문에 내일은 또 찌릉님한테 한번 가서 이게,
뭐하노 데카 나 쓰겠지 뭐.
<laughs>
이게 또 한 명한테만 계속 배우면 그 사람의 틀에 맞춰져요. 네, 내일은 찌릉님한테 가지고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
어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
아, 네. 더 없죠?
예? 뭐 무슨 일 큰일 끝나셨나요?
뭐
더 없다뇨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 그냥 뭐
혹시 막 힘든 시간 보내신 거 아니죠, 막? 어?
아, 너무 즐거웠어요. 지금 막 미칠 것 같아요.
그렇죠.
일단. 예, 예, 예.
아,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.
어, 어, 일단 저 디코 나가볼게요.
네, 수고하셨어요.
어, 어, 아, 예, 예, 예.
감사해요.
우리 또 봐요.
<laughs> 일 초 만에 깨버린다, 진짜.
네네. 어.
내 컨트롤 무시하는 사람들 똑똑히 잘 봐도 알겠지? 권능 챙기고, 브레스 조심하고. 아, 그거 써야 되는데, 구! 아, 제발!
듀단아. 또 잡히다 싶.
아이씨! <laughs> 아이씨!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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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아! 나! 아, 권능 안 먹었어, 나 설마나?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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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! 비? 권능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야? 아, 잠만! 저한테! 아, 한장.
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듀컨. 어디가서 듀단 방송 본다고 말도 못하겠네 오호.
<laughs> 어렵다. 젠장할. 아니요, 계속 돌 수는 있어요. 깰 때까지. 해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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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어, 자리 너무 좋고요. 아, 아이씨, 아이씨, 아, no! 천천히 하자, 천천히 하자. 아, 두단아 십자가 생각해. 비, 일로와, 일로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다시 해, 다시 해. 아, 개빡쳐. 아, 나 모르겠어, 가는 거. 아, 정말 열받아. 워로드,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아이씨, 짜증나. 아! 이거 하고 얼마 안 있어서 도망가기. 아, 페름은 눈치 보다가 못 쓰겠어. 왜 이렇게 빠르냐, 얘? 어? 가는 거 아니었어! <laughs> 다시 집중해서 간다.
듀단아.
보여준다. 진짜로 보여준다. 만약에 내가 브레스를 맞았어. 그래도 어? 멘탈이 터질 필요가 없어. 봐봐, 얘는 개 아프다니까. 난 스쳐도 개 아프다니까. 아니야, 그럴 수 있어, 두단아. 컨트롤러 안 맞으면 돼. 아예 아플리를 만들지 말자. 만약에 내가 브레스를 맞았어. 멘탈이 터질 필요가 없어. 아, 아니야, 다를 수도 있어. 아!
야, 수염이나 깎고 정신 차리고 집중하자.
수염 지우고 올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나 이 장면 본 거 같아. 이 주전 오레아 때 네 시간 못 깨고 방종한 거.
<laughs> 하지만 난 결국 깼어, 오래야. 이번에도 깰 수 있어. 아자, 아자! 쑥, 쑥. 어, no! 내 권능, 씨! 아, 권능 안 먹고 썼어. 아! 아, 이거를 제트를 켜야지, 두단아! 와, 차차차차차차차! 아, 씨! 아! 긴장하겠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설마? 아, 아! <laughs> 아, 또 뺐어. 아, 다시 하고 싶다, 진짜. 아, 아무 권능 세 개다. 아! 너무 많아요? 아씨, 제트, 아!
나 이거 많이 본 팡이오가 보스하다 죽을 때랑 똑같다. 여자 팡이오 디그끝.
든든하게 깨는 모습 보여줘야지. 보여줄게. 보여줄게. 아, 이렇게 머리에서 뭔가 김이 나는 것 같지? 이거 뭐지? 천천히, 천천히. 아차! 이렇게! <laughs> No! 예! 호이차! 그냥, 그냥, 그냥 카스 쓰지 마. 싸지 마, 쓰지 마, 쓰지 마, 쓰지 마. 됐어, 됐어. 필요 없어. 호이! 아, 여기 권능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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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렇지! 그렇지! 잘했어, 잘했어. 일로와, 송은이. 가지마, 송은이!
그렇지! 아니지, 듀단아. 그게 아니지. <gasps> 위험해, 위험해. 승훈이 거기 위험해. 아야. 엄마 무는 거 아니야. 호잇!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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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빨간색이다! 자, 승훈이 가운데에서 있어. 가자. 와, 깼다! 깼다! 아, 깼다! 어, 깼다!
묵은지마초님 오천 개굴.
깼다!
고생했어.
아, 마초님 감사합니다. 깼다. 아.
묵은지마초님 천 개굴. 이건 추가.
아, 못 깨는 줄 알았네. 아니, 못 깨면은 진짜 그거 걱정 있지. 나보다 랩도 낮은데 구 분 남기고 잡는데 나는 천사백에 전설무기 다 꼈는데도 못 잡으면 얼마나 슬프겠어. 그래가지고 그런 거야. 어, 그래서 저 사람 너무 잘했어. 어, 내가 워로드를 그렇게 못하나 그 생각이 들었어.